안녕하세요. 제약회사 및 의료기회사 구인구직 사이트 운영자인 파마메디잡입니다. 오늘은 제약회사 IR, 즉 투자자 관계 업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제약회사 IR은 회사의 가치를 투자자들에게 효과적으로 전달하고 장기적인 투자 유치를 이끌어내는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IR 담당자는 회사의 재무 상태, 연구 개발 성과, 신약 출시 계획 등 다양한 정보를 분석하고 이를 바탕으로 투자 설명회, 컨퍼런스 콜, IR 자료 제작 등 다양한 활동을 기획하고 실행합니다. 1. IR의 중요성. 제약회사 IR은 왜 중요할까요? 제약 산업은 R&D 투자가 크고 신약 개발에 오랜 시간이 걸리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자들의 신뢰를 얻고 꾸준한 자금 유치를 위해서는 IR 활동이 필수적입니다. IR은 회사의 비전을 명확하게 제시하고 투자자들이 회사의 성장 가능성을 믿도록 설득하는 역할을 합니다. 2. IR 담당자의 역할. IR 담당자는 회사의 얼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투자자들과의 소통을 통해 회사의 가치를 알리고 투자 유치를 성공적으로 이끌어냅니다. IR 담당자는 다음과 같은 역할을 수행합니다. 정보 제공, 회사의 사업 현황, 재무정보, 시장 동향 등을 투자자들에게 정확하게 전달합니다. 소통, 투자자들의 질문에 답변하고 그들의 니즈를 파악하여 회사 경영에 반영합니다. 관계관리, 애널리스트, 기관 투자자 등 다양한 이해관계자와의 긍정적인 관계를 구축하고 유지합니다. IR 자료 제작, 투자 설명회 자료, 보도자료, 연차 보고서 등 다양한 IR 자료를 제작합니다. 3. IR 활동의 종류. 제약회사 IR은 다양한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주요 활동으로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투자 설명회, 로드쇼. 회사의 주요 정보를 투자자들에게 직접 설명하는 자리입니다. 컨퍼런스 콜, 분기별 실적 발표 후 투자자들과 질의응답 시간을 갖습니다. IR 자료 제작, 사업보고서, IR북, 영문 IR 자료 등을 제작하여 배포합니다. 온라인 IR, 회사 홈페이지, 소셜미디어 등을 통해 IR 정보를 제공합니다. 4. 성공적인 IR 전략. 성공적인 IR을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전략이 필요합니다. 투명한 정보 공개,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합니다. 적극적인 소통, 투자자들과의 적극적인 소통을 통해 그들의 니즈를 파악하고 궁금증을 해소합니다. 지속적인 관계 관리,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자들과의 긍정적인 관계를 구축하고 유지합니다. 명확한 비전 제시, 회사의 비전을 명확하게 제시하고 투자자들에게 성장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5. 결론.
제약회사 IR은 회사의 성공적인 성장을 위한 핵심적인 활동입니다. IR 담당자들은 투자자들과의 소통을 통해 회사의 가치를 높이고 지속적인 투자를 유치함으로써 회사의 성장을 견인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제약회사 IR 업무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더 궁금한